원신! 헤이 원신! 너가 좋아할 것 같은 씹덕 그거 카와이 베이스 전형 나올 것 같아. 자, 같이 들어봅시다. 딴딴 딴딴딴. 니케가 뭐임? 리얼 크크. <laughs> 헉, 어떻게 알았지?
개인적이도 어느 날 시작된 청상화의 유행 신청섭의 유행. 너도 나도 창극 컵을 시작하네. 세상에 버튜버가 왜 이렇게 많아?
응?
저런 걸 대체 누가 보는 거야? 도저히 이해할 수가 없네. 그러다 우연히 보게 된 거야. 창득컵을 진심으로 즐기는 너를. 끔찍한 사탕의 혈육인 내가 면을 벗기는 너는 달콤한 사탕의 혈육, 깜찍한 사랑의 혈육.
난 슈치의 혈육.
너에게 빠졌나봐. 푹 빠져버렸나봐.
뭐야!
달콤한 사탕의 혈육,
<laughs> 너네!
하트도 달았어.
깜찍한 사랑의 혈육.
너네 병 주고 약 주냐?
어느새 나도 모르게 너에게 스며들었나봐.
이 녀석들 봐라!
기역시옷 기역시옷.
<laughs> 이브 감사해요. 사랑해 슈치.
이브도 해줘서 고마워요. 사랑해.
후원에서 하트도 달았어.
예!
달콤한 사탕의 혈육.
예!
창득컵 안에도 방송 구경해.
월드컵 안 해도 방송 구경할 거야, 너네?
끔찍한 사탕의 혈육인 내가 면을 벗기는 너는 달콤한 사탕의
약속이야. <laughs> 약속후.
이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혈육, 깜찍한 사랑의 혈육.
사랑해요.
너에게 빠졌나봐.
뭐야, 너네 이거 매뉴얼인 거 아는데 왜
빠져버렸나봐.
방송해줘서 고마워요.
감동이냐?
사랑의 혈육,
항상 행복해야 돼.
이거 F 친칠라 이러면 안 되는데.
깜찍한 사랑의 혈육.
아, 감동이냐?
어느새 나도 모르게 너에게
아, 코팅 당할 것 같은데.
이브 고마워요.
스며들었나봐.
아이, 고마워! 아이, 뭐야!
이브 해줘서 고마워요.
너네 착한 애들이잖아! 아, 뭐야! 이 귀여운 해적단 뭐야!
유튜브 구독도 눌렀어.
이브 해줘서 고마워요.
치지직 구독도 눌렀어.
사랑해 혈육.
아, 이 뒤에 씹덕 그림 치우고 수치 있어야겠다.
팬카페 가입도 해버렸어.
아.
이게 아닌데 어쩌다 이렇게.
아?
달콤한 사탕의 혈육, 깜찍한 사랑의
리을리응 버튜버를 누가 본다고 크크어라.
무서운 해적단이야.
혈육. 너에게 빠졌나봐.
수치는 무서운 해적단 좋아하나봐.
푹 빠져버렸나봐.
푹
창드컵 2부도 즐겨줘서
달콤한 사탕의
빠져버렸나봐.
고마워요.
혈육, 깜찍한
앞으로도 응원할게요.
아이, 고마워요, 응원.
사랑의 혈육. 어느새 나도 모르게 너에게 스며들었나봐.
우리와 함께 해주셔서 고마워요.
<laughs> 딴딴딴 딴딴딴.
2부 해주셔서 고마워요.
아이, 너네 착한 애들이잖아.
그건 그거고 2부 재밌게 보고 있다. 이응이응.
아이, 고맙다. 이 귀여운 해적들. 아, 이 귀여운 해적들 이거. <laughs>
2부 해주셔서 고마워요.
아, 당연하지, 당연하지. 너네가 완전 엄청 궁금하게 했잖아. 어떻게 참는데.
친질라 누나 사랑해.
<laughs> 친칠라 누나.
두 편도 해줘서 고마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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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이, 감사합니다. 우리 크림크림이들. 너네도 이제 슈크림이야. 아니, 슈치 이렇게 많은 사람이 하트, 저희 한 번 더 드릴까요?
2부 해줘서 고마워요.
<laughs>
칠라.
아, 돈을 밀려는, 아, 그럼 이거 배경음으로 깔고.
깬 접기도 어느 날 시작된 청상화 유행 신청섭의
안녕하세요. 슈치는 치지직에서 노래
2부 즐겨줘서 고마워요.
유행.
방송을 주로 많이 하는, 그 5살 우당탕탕 친칠라 아메티 슈치라고 합니다.
너도 잔뜩 컵을 시작하네. 세상에 버튜버가 왜 이렇게 많아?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저런 걸 대체 누가 보는 거야?
반가워요. 이렇게, 아, 먼저 이 말씀을 드려야지.
도저히 이해할 수가 없네.
이런 좋은 기회를 만들어주신
빠져들었나봐.
그러다 우연히 보게 된 거야.
먼저 신창선님께 <laughs> 기도드립니다.
잔뜩컵을 진심으로 즐기는 너를. 끔찍한 사탕의
달콤한 사탕의 혈육.
창민!
혈육인 내가 면을 벗기는 너는 사랑의 혈육,
아아! 자, 아아! 창민!
사랑해.
깜찍한 사랑의 혈육.
창민!
너에게 빠졌나봐. 푹 빠져버렸나봐.
우리는 사랑의 혈육.
달콤한 사탕의 혈육, 깜찍한 사랑의 혈육. 어느새
아이,
너에게 빠졌나봐.
나도 너에게 스며들었나 봐.
감사합니다. 아, 얼로와, 얼로와. 우리 따이, 따이, 따이. 해적들, 따이, 따이.
2부 즐겨주셔서 감사해요. 사랑해.
<laughs> 아, 너무 재밌는데? 따이, 따이, 따이.
너에게 빠졌나봐.
후원에서 하트도 달았어.
<laughs> 하트도 달았어, 우리 해적단.
잔득컵 안에도 방송 구경해.
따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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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이.
2부도 해줘서 고마워요. 슈치님.
히히히히.
깜찍한 사탕의 혈육인 내가 면을 벗기는 너는 달콤한 사탕의 혈육, 깜찍한 사랑의 혈육.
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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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이. 아이, 고마워, 얘들아. 슈치가 더 고마워.
너에게 빠졌나봐.
예.
푹 빠져버렸나봐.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양용해, 양용해, 양용해.
사탕의 혈육, 깜찍한 사랑의 혈육.
양용해, 양용해, 양용해.
어느새
<laughs>
2부도 해주셔서 감사해요.
나도 너에게 스며들었나봐.
아이, 고마워. 슈치는 뭐지? 뭐지? 뭐였더라? 슈치 PR?
사탕 좋아.
RP 뭐였지? 아, 뭐였냐? 아, 갑자기 사람이 많아지니까 머리가 멍해서 기억이 안 나네. <laughs> 아, 이런
유튜브 구독도 눌렀어. 치지직 구독도 눌렀어.
모습이 일상이에요. 맨날 뭐 까먹고, 맨날 우당탕탕 거리는 게, 그거
팬카페 가입도 해버렸어. 이게 아닌데 어쩌다 이렇게
사랑해 슈치.
익숙해지시면 됩니다.
사탕의 혈육, 깜찍한 사랑의 혈육.
<laughs> 아, 슈치도 크림이 냥냥해.
너에게 빠졌나봐.
야.
푹 빠져버렸나봐.
헤이.
달콤한 사탕의 혈육, 깜찍한 사랑의 혈육.
치는 뭐지? 빵집을 운영하는데 빵집에 영 사람이 없어서 방송을
어느새 나도 모르게 너에게
사랑해.
시작한 5살 친칠라입니다.
스며들었나 봐.
냥냥해. <laughs> 어떻게 방송 태그가 우당탕탕.
근데 그 우당탕탕이라는 단어가 그냥 수치 그 자체임.
슈치 사랑해.
응. 이게 팩트. 진짜 그 자체.
이거 하려고 1시간 27분 기다렸다면 믿어줄래?
<laughs> 이거 하기 위해서 기다렸구나. 이런 귀여운 녀석들. 아니, 이렇게 좋은 이벤트를 기획하고 있었는데 사람들이 이브를 안 하면은 많이 섭섭해하겠는데?
우리는 무서운 해적인데.
수치가 주변 스트리머 친구분들한테 신창섭 월드컵 좀 하라고 꼬실게요. <laughs> 아니, 애들이 한 번 더 들어요.
한 번 더 들어요.
<laughs> 이거 언제까지 듣는 거예요?
이트는 못 참지.
<laughs> 이거 언제까지 듣는 거예요?
게임 접기도 어느새
이트의 혈육.
<laughs> 이거 외우겠어요 이러다가 계속 틀면 부자 되는 거 아니야?
시작된 정상화 유행 신창섭의 유행. 너도 너도 창득컵을 시작하네.
아, 이거 돈 증식 노래인가요 혹시?
세상에 버튜버가 왜 이렇게 많아?
이트 드려야지.
저런 걸 대체 누가 보는 거야? 도저히 이해할 수가 없네.
아, 이거 끝나면은 끊고 가겠습니다. 노래 다 끝나고.
노래 다 끝나고
그러다
<laughs>
후원 안 끝나겠다.
우연히 보게 된 거야. 창득컵을 진심으로 즐기는 너를.
아, 우리 스크린들 감사합니다.
끔찍한 사탕의 혈육인 내가 면을
이제 끝난 것
혀구저
벗기는
같은데?
마더태 슈치.
너는 달콤한 사탕의 혈육, 깜찍한 사랑의 혈육.
끝난 것 같습니다. 한 사랑의 혈육
너에게 빠졌나봐.
푹 빠져버렸나봐. 자, 여기까지 듣고 하겠습니다. 응, 계속해. 알았어.
응, 계속해.
사랑의 혈육, 깜찍한 사랑의 혈육. 어느새 나도 모르게 너에게
타이밍 봐라. 타이밍 봐라, 이 녀석.
과연?
스며들었나봐.
<laughs> 타이밍 봐라. 아이, 감사합니다.
참석펫은 사야지.
타이밍 모삼. 그니까. 운명인가봐. 너네랑 나.
후원에서 하트도 달았어.
너네랑 수치 운명인가봐.
창득컵 안에도 방송 구경해.
딴딴딴딴딴딴. 장드컵 안 해도 방송 구경해.
깜찍한 사탕의 혈육인 내가 면을 벗기는 너는 달콤한
<laughs>
용사님들 상석펫 산 김에 오셔서 14만원으로 연장도 좀.
사탕의 혈육, 깜찍한 사랑의 혈육. 너에게 빠졌나봐.
헤이.
푹 빠져버렸나봐.
헤이.
달콤한 사탕의 혈육, 깜찍한 사랑의 혈육.
뭔가 약간 후원을 받아서 기분이 좋은 게 아니고 너네들의
어느새 나도
슈치 사랑해.
응원봉을 너무 하트를 달아줘서 기분이 좋아.
모르게 너에게 스며들었나봐.
자꾸 하트를 흔들어 째껴주니까 기분이 좋네.
롱이 아니라 빵 질러시네.
맞아, 수치는 빵칠러야. 응. 딴딴딴 딴딴딴 딴딴딴.
유튜브 구독도 눌렀어. CGG 구독도 눌렀어.
근데 약간 빵집을 운영하는데 설탕 넣어야 되는데 맨날 소금을 와장창 넣는 그런 수치입니다.
팬카페 가입도 해버렸어. 이게 아닌데 어쩌다 이렇게 달콤한 사탕의 혈육, 깜찍한 사랑의 혈육 너에게 빠졌나봐.
난 빠졌나봐. <laughs> 사실 그래서 사람이 없는 게 아닐까?
사탕의 혈육 깜찍한
이해가 쏙쏙 되잖아. 수치가 원래 좀 알기 쉬운 친칠라야. 응. 유입들이 금방 수치를 파악해버리더라고. 자, 이제 그만. 수치 이제 다음 거 들을 거야. <laughs> 예, 이해가 슝슝 되잖아. 아, 이거는 잔말 말고 사탕의 혈육 선택하겠습니다. 좋아요. 아, 스크린 너무 고맙습니다. 다음.